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. 왜냐하면 두 개가 서로 달라요. 책은 보다 넓은 영역의 사람들이 보기 좋은 거라면 강연은 좀 더 깊이를 더해요. 거기에서. 책에 있는 내용 그대로 강의하지 않아요. 두 개를 따로따로 봐야 돼요. 뭐 YES24니까 책이 더 필요하죠. 저는 책 이름을 잘 기억을 다 못해요. 책을 한 번에 한 개를 펼치지 않고 쫙 널어놓고 봐요. 꼭지를 봐요. 한 꼭지씩 꼭지씩. 머릿말하고 목차를 보면 이 책이 전하는 메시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걸 보고 난 다음에 덮어요, 책을. 저기에 어떤 내용이 나올지를 생각해요. 그래서 제 생각이랑 비슷하면 안 봐요. 좋아했다가 싫어하는 작가들이 많았어요. 영원히 안 바뀔 것 같은 작가는, 조지 오웰 같은 작가는 영원히 안 바뀌겠죠. 많이 보면 많이 보면 좋겠죠. 약으로 치자면 비타민 같은 거? 비타민은 누구나 많이 먹어도 되잖아요. 홍삼 같은 느낌일 수도 있겠다. 이 책이 그런 맥락으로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니까요. 반갑습니다. 트렌드 분석가 김용섭입니다. 저는 주로 트렌드를 분석하고 분석한 내용들을 책으로 옮겨서 일반 독자들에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요. 이번에 언컨택트라는 책을 통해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바뀔까 궁금해하실 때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한번 담아서 책으로 냈습니다.
하셨는지 궁금해요.
네, 예상했어요. 네, 지금 시기에 이런 고민을 다들 궁금해하세요. 누군가가 답을 좀 줘야 될 거잖아요. 저희 같은 트렌드 분석가의 역할은 그런 거예요. 사람들은 어떤 방향으로 갈지가 가장 궁금하고 그 방향을 찾고 나면 그 방향 속에서 각자의 깊이를 팔고 들어갈 거겠죠. 이 책은 사실 전체적인 흐름 방향을 제시하는 책이 되는 건 거고, 다음에 계속 나와야 될 책들은 사실은 각각의 영역에서 깊이를 자꾸 파고 들어간 책들이 계속 나온다면 독자들이 더 독서하기 좋겠죠. 사람들은 우선 사람들하고 연결되지 않으면 뭐든지 안 됐었죠. 근데 그런 사회에서 점점 사람이 없어도 일이 잘 된다라고 자꾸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. 이건 이번 팬데믹과 상관없이 그 전부터도 로봇이 일자리를 대체한다거나 인공지능이 뭐 직업을 바꾼다거나 그 흐름 속의 연장선상에서 나왔던 건데, 팬데믹이라는 이슈 또한 마찬가지 우리가 사람을 직접 마주치지 않고도 살아가는데 방법을 자꾸 찾아줍니다. 언컨택트라는 것이 일시적으로 나온 이슈가 아니고 원래 가야 될 방향이기도 했고 그 방향의 속도가 좀 더 빨라졌던 거죠. 왜 하필이면 마스크 키스로 시작했을까? 왜냐하면 이 책을 관심 가지는 독자분들 중에서는 비즈니스에 해당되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. 인류가 가진 가장 기본적인 욕망이자 보편적인 욕망이잖아요. 이것마저 바뀔 수 있다면 나머지 비즈니스며 뭐 의식주 이거 바뀌는 건 일도 아닌 건 거죠. 사람들에게 가장 당연시 여겼던 것마저도 바뀔 수 있는 상황을 만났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. 이것 또한 갑작스러운 변화가 아니고 이어져 왔던 우리의 욕망이라는 거고, 이번 팬데믹이 그 욕망의 변화 지점에서 어떤 촉매제가 됐던 거죠. 강의를 온라인으로 하는 거죠. 삶의 태도에 있어서 언컨택트는 달라지지 않았어요. 저는. 그 전부터도 잘 안 만났어요, 사람. 뭐 강연이 됐건 뭔가 잡히면 사전 미팅 같은 걸 하려고 들어요. 저는 안 해요, 그런 거.
언컨택트 기반으로 일하면 되는 거잖아요. 이메일로 줘라, 그 내용. 정 목소리 듣고 전화로 하자. 그래도 안 되면 뭐 화상이라도 쓰자. 굳이 만날 필요는 사실은 없어요. 우리가 만나지 않고도 일 잘 돌아갑니다. 팬데믹 이전까지는 이렇게 얘기하면 싫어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얘기하면 다 당연히 받아줘요. 오히려 만나는 것 자체가 리스크인 시대가 됐잖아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팬데믹을 다 빼버리고 이미 원래 우리가 그걸 원했었어요. 그걸 막았던 거는 우리의 관성이 막은 거예요. 교육, 좋은 내용을 잘 배우고 쌓느냐 이거하고 학위를 따고 어떤 정규 과정을 밟느냐, 이 두 개는 별개로 볼 수 있어요. 우리나라에선 의무교육이니까 그건 하기 싫어도 내가 이 사회에 사는 한은 해야 되는 건 거죠. 만약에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대학 진학하는데 문제가 없고 교육의 내용, 말 그대로 내용만 잘 쌓으면 된다라고 사회가 규정을 내려주면요, 학교 안 다니는 사람 많겠죠. 다행히도 전 세계적으로 그 MOOC라고 그래서 전 세계에서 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그 명문대들도 있고요. 그런 데 있는 수업 과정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중학생, 고등학생이 학교를 안 가고 그걸 계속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. 정규 과정을 쭉 밟고 남들 얘기하는 대학 간 사람하고 그냥 그런 과정 없이 그 공부를 함축적으로 한 사람하고, 시간이 우선 다르겠죠. 초, 중, 고, 대까지 십몇 년 걸리는 사람하고 그냥 이걸 함축적으로 하면 몇 년 할 수도 있겠죠. 그럼 누가 더 좋은 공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할까요? 이게 우리는 좀 고민할 시기가 왔어요. 우선 머릿속에 자기가 생각해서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을 다 지울 수 있어야 돼요. 30, 40년 넘은 당연한 것도 있어요. 그런 건 좀 지워도 돼요, 벌써. 가령 스마트폰이 우리 일상에 들어온 지도 아주 오래된 건 아니에요. 그걸 이미 받아들였어요, 사람들이. 왜 그런 도구는 받아들였으면서 삶의 방식이나 뭐 미래를 바라보는 관점은 안 바꾸고 있다 이거죠. 하루에 세 끼 밥 먹는 거 빼고는 다 바뀔 수 있어요. 내가 가졌던 생각 중에서 윗세대로부터 물려받은 생각들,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서 취직하고, 이거 물려받은 거예요, 사실은. 지금 시대 젊은 친구들이 만들어낸 생각이 아니고요. 한참 한참 윗세대부터 받은 거예요. 그럼 그 공식이 사회가 이만큼 바뀌었는데 유효하겠습니까? 다른 걸 생각해야죠. 자기가 유리한 대로 세상 바뀌는 건 좋아하면서 근본적인 변화에 대해서는 왜 자꾸 우리가 눈 감아줘요, 자꾸. 미뤄봤자 이득되는 거 없습니다. 다행히 모든 사람들이 아직은 기회가 있어요. 우리에게 닥친 변화 자체가 엄청 근본적인 변화에 뭐 생기진 않았어요. 이걸 가지고 놀라면 안 돼요. 우리가 바뀌어져야 될 큰 흐름이 이만큼 있다면요, 이제 요만큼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빨리 따라잡고 변화에 몸을 맡길 필요가 있는데, 여기서 자꾸 거부하기 시작하면 큰 변화에 더 도태될 수 있잖아요. 기본적으로 언컨택트 사회가 팬데믹과 상관없이 가던 방향이었다는 게 왜 그런가 하면요, 언컨택트는 IT 기반이 없으면 원활하게 안 돌아가요. IT 회사의 기본적인 성장이 언컨택트를 지향하고 있어요. 지금 이것도 비대면으로 정보를 접하는 거잖아요. 그럼 이것이 장점일까요, 단점일까요? 보기에 따라서는 다르죠. 우리가 생각하는 그 격차라는 건요, 양면이 있어요. 이런 비대면을 통해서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.
그래서 이런 사회적 진화라는 것에 있어서는 절대 선과 절대 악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. 따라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 따라가는 사람들은 게으른 거고, 따라가려 했는데도 못 따라가는 사람들 있잖아요. 소외계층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살아왔던 기반 자체가 다르니까 따라가고 싶어도 힘들어요, 그분들은. 그러면 그분들을 위해서 사회적으로 이 언컨택트 divide를 해소할 만한 방법들은 정부가 준비해야 돼요. 공적인 차원에서. 무조건 이 변화를 다 따라갈 순 없어요. 잘 따라가는 사람, 못 따라가는 사람, 안 따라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안 따라가는 사람들도 자기만의 방식에서 답을 찾겠죠. 왜냐하면 누구나 다 IT 기반으로 사는 건 또 아니거든요. 그냥 자연 속에서 자급자족해도 돼요. 되게 옛날 단어처럼 보이죠. 하지만 미래에 가장 중요한 게 자급자족 키워드거든요. 변화에 있어서 안 따라가는 사람들. 대신 안 따라가려면 자급자족해야 돼요. 당연히 라이프 트렌드 2021을 지금 쓰고 있어요. 거기에 뭐가 나올지는 지금 얘기할 수는 없어요. 지금 얘기하면 김새니까 비밀이죠. 세상이 바뀐다는 건요, 그 변화 속에서 내가 어떤 기회를 가질지, 나는 어느 정도의 포지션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. 스스로가 좀 겸허하게 그 변화를 받아들이는 작업들이 좀 필요해요. 내가 가진 답을 자꾸 옳다라고 믿고 변화를 밀쳐내다가 보면 진짜 중요한 걸 놓칠 수도 있거든요. 새로운 변화가 어떤 영역이고 어떤 흐름인지를 한번 쭉 들어와서 한번 파악해 보시고, 그런 다음에 밀치는 작업을 해도 늦지 않아요. 그리고 이 책은 다 읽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이 책은 여러분들에게 언컨택트가 갖고 가야 될 방향이자 흐름만 알려주는 거예요. 당연히 흐름 속에서 내가 선택해야 될 더 깊은 방향들이 있을 거잖아요. 이 책은 넓이를 다루는 책입니다. 또 새로운 책도 보시고 새로운 공부도 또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언컨택트로 가는, 사회적 변화로 가는 어떤 시작, 문을 여는 책이라고 보시고 그 다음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.